신승태의 무대
애가 타.
타타타. 애가
애가 탔어. 붐 오빠 애기 빨리 보고 싶은가 보다.
나왔어요?
이대로 나를 바라봐. 눈으로 나를 안아줘.
끈적끈적한데요?
만날 때마다 자꾸만 가슴이 먼저 하는 말, 사랑에 빠진 건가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이제는 아닌 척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맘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같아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야, 승태야 이겼다.
야, 좋다. 살아있네 아직까지. 와.
그냥 바라만 봐도 애가 타. 맘이 너무 아파서 애가 타. 이러는 게 아닌데 흘린 눈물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 들켜버렸어요.
가까이 내게 와줘요. 뭐라고 말 좀 해봐요. 이렇게 애가 타도록 사랑하고 있는데, 사랑하고
까꿍.
있는데.
야, 너무 잘했다.
신승태.
애가 좋다.
너무 잘했어요.
아우, 감정을 다 쏟아냈습니다.
지금. 예, 쏟아냈습니다.